안녕, 안녕. 깡총깡총 토끼예요. 아, 그 뭐지? 제가 낮잠을 한참 자고 일어나니까 기분이가 좋아졌고 지금 너무 더워서 에어컨을 켰습니다. 화장은 많이 안 지워졌네요. 입술만 좀 지웠어. 계속 먹었거든요. 일어나자마자 오렌지 먹고 크루아상 먹고 또 오렌지 먹고 이제 라면을 먹으려고요. 저녁에 한 5시 넘어서. <laughs> 감자 스프는 아마 버려야 될 것 같아. 너무 오래됐어. 이틀 됐으니까 상했을 거야. 먹으면 안 돼. 탈나요. 데우기는 여러 번 데웠는데 혹시 모르니까. 우유니까. 아시겠죠? 날씨가 아주 좋아요. 하, 좋다 좋다. 내일은 또 경찰서를 가서 민원을 넣어야 돼요. 굉장히 피곤하네요. 관악산 지구대 경찰 2명 새끼. 니네가 나를 명예훼손으로 고소를 하든 말든 상관없어. I don't care. <laughs> 난 너네 이름을 거론하지 않았거든. <laughs> 개꿀띠. 아, 입술 다 갈아졌네. 괜찮아요. 어차피 또 라면 먹을 거라서 바르지 않을 거예요. <laughs> 지금 약간 건조해요. 피부가 약간 건조하네요. 일어나서 또 찝찝하잖아. 양치했지. 양치하고 오렌지 먹으니까 엄청 쓴 거예요. 그래서 조금 먹다 보니까 괜찮더라고. 아, 지금은 디즈니 플러스를 또 틀어놨어요. 닥터 스트레인지. 잘 때도 틀어놓고 자고. 테이큰 2. 리암 니슨 너무 멋져 멋져. 거의 미국판, 그러니까 원조 아저씨, 원조 아저씨. 원빈이 하는 거랑 비슷한 그런 뉘앙스죠. 그런 액션. 혼자 다 적을 물리치는 독고다이 시스템.
아, 이거 뭐야? 아, 뭐가, 뭐 이렇게 묻어있어? 오렌지 껍질인가 보다. 그 오렌지에 그 겉에 부분 있으면 그 하얀색 부분 있잖아요. 저는 그거를 최대한 떼어내고 먹거든요. 좀 번거롭더라도 처음에 껍질을 깔 때부터 열심히, 열심히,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하는 거죠. 얘랑 완전 일체에서 일체. 얘 없으면 잠을 어떻게 자나 몰라. 이것도 한 2년 다 돼가는데 산지 너무 좋아요. 하나 더 살 거야. 아, 얘 이름을 까먹어서 한번 찾아봐야 돼. 나오겠지 뭐. 아, 졸려. 여러분도 이런 쿠션을 사서 이렇게 등에 갖다 대보세요. 정말 일어나기 힘들 거예요. 너무 푹신푹신하고 좋아가지고. 이렇게 누워있잖아? 그러면 잠이 금방 와. 불면증 있으시다고요? 이렇게 푹신푹신한 애를 바다에 까세요. 아, 또 졸려. 잠들 것 같진 않아요. 왜냐면 너무 많이 잤어. 근데 피곤하긴 엄청 피곤해. 엄청 피곤해. 요즘은 계속 피곤해. 스트레스 받으면 더 피곤해. 아까 그 경찰 2명 때문에 스트레스 엄청 많이 받아가지고. 아, 그래도 쉬니까 좋네. 저의 힐링템은 뭔지 알아요? 힐링은 저의 강아지 라이언이죠. 라이언 사랑해.